이곽과 곽사, 동탁의 죽음. 왕윤은 동탁이 정권을 잡은 후 190년 사도가 되었다. 반동탁 연합군이 결성되어 낙양을 위협하자 동탁은 낙양을 불지르고 강제로 장안으로 천도하였다. 왕윤은 정사를 잘 처리하고 겉으로 동탁에게 순종하는 척하였기에 동탁은 왕윤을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왕윤은 남몰래 동탁을 제거할 틈을 노리고 있었다. 192년 4월 헌제의 병환이 나은 것을 축하하기 위해 미양전에서 잔치가 열렸다. 왕윤은 자신과 뜻을 같이 하던 상서복야 사순소에게 거짓으로 동탁을 주살하라는 조서를 쓰게 하여 여포에게 주었다. 여포는 이를 보고 고향 친구 이숙과 함께 북앵문을 지키다가 궁궐로 들어오려던 동탁을 죽였다. 이에 조정과 백성들은 동탁의 죽음을 기뻐하였다. 동탁이 죽은 곳이 관중의 한양 장안으로 한성의 국내성이었습니다. 이곽과 각사, 동탁의 잔당인 이곽 등은 왕윤에게 용서를 빌었으나 왕윤은 이를 거절했다. 궁지에 몰린 이곽 일당은 가후의 계책을 받아들여 군사들을 모아 장안을 공격하였다. 왕윤은 여포로 하여금 맞아 싸우게 했으나 장안성 안에서 익주 출신 병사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6월 1일 이각이 군을 이끌어들이는 바람에 전황이 불리해졌다. 견디지 못한 여포는 왕윤에게 달아날 것을 권했으나 왕윤은 죽음을 각오하고 여포를 떠나보냈다. 장안을 점령한 이각 등은 헌제가 있는 곳으로 다가와 왕윤을 내어줄 것을 청하였다. 이들은 제발로 걸어나온 왕윤에게 동탁이 무슨 죄를 지었냐면서 꾸짖고 왕윤의 형으로 외지에 벼슬 살던 왕겐과 송익을 장안으로 불러들여 6월 7일 왕윤과 함께 처형했다. 동탁의 부하 중 각사와 본조는 양주 사람으로 동탁과 한 고향 사람이다. 그런데 부하 중 한 명인 장제의 행적이 참으로 재미있습니다. 장제는 이각 각사와 함께 장안을 공격하고 헌제를 핍박하여 표기장군 평양후의 관직을 받고 홍농에 주둔했다고 합니다. 장제가 받은 평양후는 서경의 평양이 맞습니다. 이로써 이각 각사가 관중의 한양장안을 장악했습니다. 명장 마초와 책사 가후의 대결. 이곽과 각사 일행은 정적을 모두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해서 황제를 핍박하고 백성들을 학대하니 그 만행이 생전의 동탁을 능가하였다. 결국 참다 못한 서량태수 마등과 병주자사 한수가 이들을 토벌하기 위해 군사를 일으켰다. 마등과 한수에 대항하기 위해 이곽과 각사 측에서는 왕방과 이몽이 출전했는데 17살 신출내기에게 이 둘이 죽었던 것으로 이 주인공이 마등의 아들 마초였던 것이다. 동탁이 서량군을 이끌고 천하를 장악했듯이 마등의 서량군 역시 강군이라 정면 대결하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한 책사 가후는 식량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면서 장기전에 돌입하였던 것이다.
가후의 예측대로 서량군은 양식이 떨어져 버틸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철군 준비를 하게 되었다. 마초가 후미를 담당하며 고군분투하였으나 결국 많은 군사의 손실을 안고 쫓겨나게 된다. 서량군을 격퇴시킨 이각과 곽사의 위세에 다른 제국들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조조의 재기. 192년 동탁이 죽고 이각과 곽사가 서량군을 무찌른 틈을 타서 청주에서 다시 수십만 명에 이르는 황건적이 들고 일어나 제북산 포신과 연주자사 유대까지 전사시키는 등 위세를 떨쳤다. 이에 이각은 주준의 추천으로 정군태수 조조를 시켜 청주의 황건적을 토벌하고 제북까지 공격해 100일 만에 황건적 30만 명을 항복시키고 청주병으로 흡수한다. 조조는 군사를 일으켜 먼저 수양 땅으로 쳐들어가 큰 승리를 거둔다고 합니다. 이곳 수양 땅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황해도 해주조의 군명편을 내미홀 지성, 장지, 폭지, 대녕, 서해, 안서, 수양, 고죽이라고 합니다. 황해도 해주의 군명이 수양으로 신시개천의 부대 천조가 있었던 금강산을 맞산인 수양산이라고 했습니다. 금강산과 한라산의 접경에 흐른 강이 한강인 압록강 청하로, 청주에 흐른 강이 청하였습니다. 조조가 활약한 청주는 당연히 한강을 끼고 있었으며 그곳이 금강산이니 당연히 수양 땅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조조의 부친 조숭의 죽음. 연주에 자리잡은 조조에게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런 험난한 시국에 부모님이 홀로 계시는 것은 위험하다. 초한대전에서도 보았듯이 유방의 부친과 부인 여씨가 항우의 포로가 되면서 유방이 곤경에 빠진 역사가 있었으니 이를 잘 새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친을 연주로 모셔오게 되었는데 이 일행이 서주를 지나가게 되었으며 서주 태수 도겸은 이 소식을 듣고 이 기회에 조조와 친해지고 싶은 마음에 직접 가서 조조의 가족들을 맞이해서 정성껏 대접하고 부하장수 장계에게 군사 500명을 주어 연주까지 호위하게 하였다. 그런데 장계는 본시 황건적의 무리로 조숭 일행의 수레에 가득 실려있는 금은 보화를 보고 현혹되어 조숭 일행을 모두 죽이고 잠적했던 것이다. 이 소식을 들은 조조는 오열하면서 순욱과 정욱에게 군사를 주어 연주를 지키게 하고 자신은 나머지 군사들을 이끌고 직접 서주를 향해 출발하였다. 서주와 관계된 자는 모두 죽이고 말 것이다. 지나치면 오히려 해가 된다고 하였는가. 서주 태수 도겸의 선의가 오히려 비수가 되어 떠오르는 별 조조를 철천지 원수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서주 태수 도겸이 매우 곤혹스러워하고 있을 때 수하에 있던 동군종사 진궁이 나서며 자신이 조조에게 가서 진실을 얘기하겠다고 출발했다. 조조가 동탁 암살 미수 사건으로 쫓기다가 중모현에서 체포되었을 때 조조를 구해준 중모현령이 바로 진궁이었습니다.
조조의 생명의 은인 진궁조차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던 도겸에게 희망을 준 이는 미축으로 그가 북해군으로 가서 공융으로부터 지원군을 불러오겠다고 출발했다. 미축이 북해를 방문했을 때 그곳에 황건적이 쳐들어오면서 상황이 악화되었는데 이때 혜성과 같이 등장해서 북해의 공융이 포위되었을 때 그는 단기 필마로 포위망을 뚫고 들어가 공융을 만나고 다시 포위망을 뚫고 나와 유비에게 구원을 요청하여 마침내 북해의 위기를 해소한다. 그 주인공이 태사자로 태사자의 출신지가 참으로 재미있습니다. 동래 황현 사람이라고 합니다. 동래와 황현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동래, 경상도 동래의 군명을 장산, 내산, 봉래라고 합니다. 봉래란 신시개천에 복래풍악의 금강산이었습니다. 황현, 황현이란 황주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황주는 헌원이 봉지로 받은 관중지역이라고 했습니다. 관중의 구중궁궐의 터가 금강산 자락으로 쇠금은 누런 황과 동일한 의미라고 했습니다. 조조와 진궁의 대결. 서주를 구하기 위해 북해태수 공융과 청주자사 전에 평원의 유비가 지원을 왔지만 조조의 군세가 만만치 않아 성 밖에서 서로 대치 국면을 유지하나 유비의 군사가 위험을 무릅쓰고 성의 포위망을 뚫고 서주성으로 입성하는 데 성공한다. 서주태수 도겸은 태수 관인을 유비에게 주면서 서주를 맡아달라고 하였지만 유비는 끝끝내 거절하고 작은 도읍인 소패에 머물게 되었다. 한편 연주에서는 조조의 대군을 진궁의 지략과 여포의 무공으로 분쇄시키며 조조를 점점 위기 속으로 몰아넣고 있었다. 유비가 머문 소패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소패는 예주 패국에 속했으며 그 성토는 강소성 패원에 있다고 했습니다. 패국은 조조의 고향으로 유비가 조조의 고향에 자리 잡았습니다. 서주태수 유비. 서주태수 도겸은 노쇠하고 병들어 임종을 준비하면서 유비에게 서주를 맡아주기를 재차 반복하였지만 유비의 마음은 요지부동으로 유비의 거절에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있던 어느 날 유비의 막사에 서주의 관리들과 백성들이 찾아와 진심으로 요청하니 유비도 어쩔 수 없이 태수의 직위를 허락했던 것이다. 유비 나이 34세에 태수가 되었던 것이다. 유비가 태수가 된 서주는 어디였을까요? 경상도 경주의 군명이 서라벌입니다. 서라벌은 서땅이라는 말로 경주를 낙양이라고 했습니다. 이각과 곽사의 전행. 이각은 북지인 영하 사람으로 192년 동탁이 살해되자 곽사 등과 함께 군사를 이끌고 장안으로 쳐들어가 사도 왕윤을 죽이고 헌제를 협박하여 거기 장군 지양후에 봉해지고 곽사와 함께 조정의 권력을 전행한다. 이각의 고향 북지인 영하와 봉지로 받은 지양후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영하, 북지군은 한나라 때에는 삭방군이 되었고 명청시대에는 영하부가 설치되었다고 했습니다. 함경도 안변의 군명은 천성삭정, 등주, 삭방, 학성이라고 합니다. 함경도 안변의 군명이 삭방과 학성으로 창녕인 성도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지양후 황해도 해주조의 군명을 인용합니다. 내미홀, 지성, 장지, 복지, 대녕서해, 안서, 수양, 고죽이라고 합니다. 황해도 해주의 군명이 지성으로 지양에 있는 성이 지성으로 금강산에 천주가 있었던 지역을 봉지로 받았습니다. 이각과 곽사의 전횡이 심해지자 황제 헌제의 충신 양표의 계략으로 이각과 곽사는 서로 싸우게 되고 이들을 진압하기 위해 조조를 끌어들이게 된다. 195년 2월에 이각이 번조를 살해하였고 이각과 곽사는 서로를 공격하였다. 3월 이곽은 후한 황제인 헌제를 위협해 자신의 영내로 옮기고 궁실을 불태웠다. 이후 곽사의 공격으로 화살이 임금 있는 곳까지 날아왔고 이곽의 귀에도 화살이 적중하였다. 195년 6월 장제가 서면으로부터 와서 둘을 화해시켰으며 7월 헌제가 동쪽으로 귀환하였고 곽사는 양봉 동승과 함께 이를 수행하였다. 8월 곽사는 헌제를 습격하고 무리에서 이탈하였고 이곽 장제 등과 힘을 합쳐 헌제를 추격하였으나 헌제가 구원을 요청한 조조의 대공격으로 완전히 군대가 괴멸되었다. 그 이각과 함께 도적이 되었으나 197년 미원에서 부하 오습의 배신으로 죽임을 당했다. 훗날 동승의 수레에 의하면 이곽과의 전투에서 병사 수백 명으로 이곽 군사 수만 명을 격파했을 정도로 강용한 무사였다고 한다. 뜻을 같이 했던 동탁의 수하 이곽과 곽사가 양표의 관계에 의해 자중지란을 일으키며 역사 속에서 사라졌습니다.